어? 아, 아직 레프트야? 어, 뭐지? 몸이 붕 뜬 것 같아. 긴장한 건가? 왜? 정신 차리자. 시합 중이잖아. 평소처럼 서브를 확실하게 넣어서. 근데 어, 평소에 어느 발부터 디뎠더라? 어느 타이밍에 토스를... 평소란 건 뭐지? 무대 같은 데 올라간 적이 별로 없어서 잘 모르겠다.
하...
좀 제대로 된 조언은 없는 거야?
내 말 듣고 있어?
어, 어. 침착하게 블록을 본다. 블록을 본다. 블록을... 쿠로바! 어! 어떻게... 어떻게 이긴 거야? 중간부터 공을 하나도 못 만졌는데 그 녀석 혼자 배구하고 있었어. 그런 배구가 있을까? 저 녀석 대체 뭐야? 이러면 우리는 코트에 있을 의미가 없어.